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하고 이어서 창업기업의 가격 전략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창업기업의 요 수업을 듣고 나신 다음에 창업기업의 가격 전략 사례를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다로 설정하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볼 사례는 문구용품의 가격 전략의 사례입니다. 문구용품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그렇게 급속도로 성장하는 시장은 아니다라는 거죠. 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다이어리나 펜슬이나 아니면은 계산기나 이런 것들의 사용 부분들이 그렇게 늘어나고 있거나 매력적인 시장으로 성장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시장에서 창업 기업들이 이 시장에 진입했을 때 같은 제품이나 상품을 가지고 어떻게 시장에 런칭을 하느냐, 특히 가격 분야에서 어떤 가격을 정책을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창업기업이 가져가는 문구 제품들이 샤프나 계산기, 다이어리 또는 수정 테이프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의 원가를 기준으로 해서 가격을 설정하는 부분들은 원가 중심 가격 경쟁이다, 가격 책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경쟁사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가격을 책정하는 경쟁 가격 또는 value, 소비자들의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가격을 책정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가격 설정 방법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원가를 중심으로 가격을 책정할 때 마진을 얼마나 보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경쟁사하고 가격을 설정할 때는 가격 책정을 경쟁사 대비해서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런 부분들이 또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샤프는 우리가 대중적인 브랜드의 가격 차이가 크다. 계산기는 성능 및 기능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크다. 다이어리는 꾸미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수정 테이프 같은 경우는 특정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적다. 이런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결정하기 전에 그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분석하는 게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되면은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우리 제품은 소비자 타겟 시장, 아니, 고가 전략을 써야 되겠다라고 결정하면은 소비자 타겟 시장을 조사하고 색다른 프로모션 그리고 제품 차별화를 통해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특히 젊은 층들은 패드나 노트북을 많이 사용하지만은 또 그걸 아기자기한 맛으로 다이어리를 꾸미고 스티커를 붙이고 좋은 펜을 사용하는 부분들을 쓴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적용 방안들, 즉 고가 전략을 가지기 위해서는 예를 들면 돌가루를 활용한 내지를 제작한다든지 아주 프리미엄이죠. SNS를 통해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든지 유명 디자이너와 콜라보를 한다든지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한다든지를 적용 방안으로 가져갈 수 있다. 즉 고가 전략을 쓴다라고 하면은 가격 전략의 적용 방안들을 이런 것들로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문구용품을 취급하는 부분에서 계산기가 있는데 저가 전략을 쓰겠다, 이런 경우에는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제고할 수 있는지, 경쟁사 대비 적절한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지, 색다른 프로모션 마케팅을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저가 전략을 쓴다라면은 일단 원가를 좀 줄이기 위해서 불필요한 기능을 바꾸어서 배제시켜서 아주 단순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블로거나 협찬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보증제도를 또 활용한다. 이런 부분들이 저가 전략의 가격 전략 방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내용을 좀 정리해 보면은 문구용품을 사용하는 문구용품을 판매하는 창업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가격을 어떻게 책정을 하느냐, 원가 중심이냐, 아니면 가치 중심이냐, 아니면은 value 중심이냐, 아니면 경쟁가격 중심, 이렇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시장에서 적정한 영업이익을 확보할 수 있고 소비자들의 가격 경직성을 피해갈 수 있다. 그래서 전체 제품을 일괄적으로 가격을 책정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다이어리 같이 꾸미기를 좋아하는 제품들은 고가 가격 전략을 쓰고, 계산기 같이 단순한 기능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은 저가 전략을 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